스마트 시티가 지금 만들고 있습니까? 어떤 사례들이 있습니까?
MWC 하고 있는 곳이 이제 그 스페인의 바르셀로나 아닙니까?
스페인. 예.
예. 그곳이 이제 보통 그 스마트 시티의 대표적인 곳이 중에 하나입니다.
여기가요?
예. 그중에 이제 대표적인 거 예를 들면 스마트 가로등은 일단 가로등에 있는 등 자체가 LED 등입니다. 조명에 따라서 얼마나 더 밝게 켜지냐 조금 켜지냐 같은 것들을 조절할 수 있는 거죠.
아, 어, 네.
예. 그다음에 사람이 많으면 좀 밝기를 좀 더 세게 하고 사람이 좀 적으면 좀 밝기를 좀 낮게 한다든지 그런 거를 통해서 전체 에너지를 약 30% 정도 절약할 수가 있고 훨씬 더 안전한 도시가 될 수 있는 거죠.
어허.
대부분의 도시가 그렇듯이 그 교통 혼잡의 문제가 굉장히 도시의 큰 문제 중에 하나인데 그중에 대표적인 문제 중에 하나가 파킹 문제랍니다.
네.
그래서 이제 주차 공간에 다 센서를 붙여놓고 앱을 이용해서 어디가 지금 빈 주차 공간인지를 알면 그곳에 가서 딱 파킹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.
자, 스페인만 있는 거 아니죠?
예, 그렇습니다. 독일의 유명한 항구 도시 함부르크가 있고요.
네. 네.
컨테이너들에 대한 센서를 다 붙여놓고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 내용들도 다 알고 있고 CCTV 같은 것들을 이용해서 교통 상황을 다 이해하고 있습니다.
네. 어.
그래서 얘가 항구 전체에 대한 교통 및 화물에 대한 어떤 이해를 통해서 원활한 화물 및 교통 통제를 가능한 그런 스마트 시티를 구현했고요. 이것들을 통해서 항구의 경쟁력을 발휘할 수 있는 능력을 갖췄습니다.